금요 성서정과 마흔두 번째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우리 새로운 주제로 또 말씀이 지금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어제 올려드린 이제 주제는 저희가 주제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것을 정리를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대제사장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하시고 우리를 제사장과 예언자로 세우셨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목요일 금요일을 어, 착실히 말씀을 보셨으면 하나님은 대자, 대제사장 예수님을 세워주셨다라는 부분을 좀 집중해서 아마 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분 가운데서 어, 어제부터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리고 그리고 사실은 지난주부터 그랬는데 계속해서 히브리서 말씀을 지금 보고 있어요. 히브리서 말씀을 일 장, 이 장 이렇게 해서 쭉 계속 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말씀을 여러분이 계속 보실 텐데 어떠셨어요? 히브리서 말씀을 보시면서 여러분 좀 어떠셨습니까? 히브리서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 같이 어, 믿음장 있죠? 그런 믿음장이나 또 그 외에도 뭐 사 장, 이 장 여기에 이제 유명한 본문들이 좀 있어요. 히브리서 말씀 중에서 아주 유명한 본문들이 몇 군데 있어서 간혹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하면 친근하게 느끼는 분들이 있는데 의외로 정작 일독을 해보면, 히브리서를 일독을 해보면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되게 어렵습니다. 일단 용어들이 어려운데 왜 그러냐면 제사 용어가 좀 많이 나오고 구약의 내용, 구약의 배경이 아주 짙게 깔린 그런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읽다가 이렇게 익숙하지 않아서 쉽게 흥미를 잃거나 그러기도 해요. 어, 그렇게 좀 어렵게 느껴집니다. 율법들이 좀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비교하는 본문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쭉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마 그런 느낌을 좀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말씀을 좀 어렵게 느낄까라고 하는 게 당연할 거예요. 그럴 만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히브리서 말씀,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어려운 말씀은 아닌데 그래도 중간중간 또 막힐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오늘 쉽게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제가 도식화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어려운 도식은 아니고 어, 그래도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말씀을 좀 준비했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일단은 정리를 했는데 히브리서 말씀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지파 제사장 직분을 통해서 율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레위지파 제사장 직에 있는 사람들, 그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래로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았고요. 백성들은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을 배웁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을 받고, 받았다는 건 이제 그때 처음 들었거나 율법의 가르침을 받았거나 그렇죠. 맨 처음에도 레위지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되어 있고, 거꾸로 이스라엘은 레위지파 제사장들에게 율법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렇게 가르침을 받아요. 무엇보다도 이 율법 안에는 뭐가 있냐면 아주 핵심적으로 제사제도가 들어있어요. 저하고 레위기서 말씀을 많이 이렇게 보신 분들은 제사제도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제사제도의 핵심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 계명을 지키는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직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영생을 얻죠. 생명을 얻거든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인간은 살아갈 수 있어요. 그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생명을 줄 수 있는 그 통로가 제사제도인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내용이 율법에 있고 그게 제사제도인데, 이 제사제도 안에서 레위지파 제사장들의 역할은 결정적입니다. 중간에서 제사제도의 여러 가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는 하지만 그 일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제사장이 꼭 있어야 되고, 아주 제일 중요한 역할은 제사장이 다 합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물이 바쳐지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하여서 백성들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시고, 중간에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보자, 중보자의 역할을 제사장이 해, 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해서는 대제사장이 또 있어요. 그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차례씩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신하여서 제사를 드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이 제사장이 맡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제사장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 이 제사장들을 통해서, 제사장직은 다 레위지파에게 있었는데 레위지파의 어, 제사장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어요. 이게 큰 특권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수 있는 큰 특권입니다. 아주 중요한 특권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인 겁니다. 율법이 하나님을 만나고 영생을 얻고 죄 씻음 받을 길을 알려줬는데 그 일에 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어, 얘기를 드리면, 우리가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잖아요. 오에스, 컴퓨터에서 오에스나 소프트웨어를 사면 그 소프트웨어를 작동할 때 어, 사실 그냥 하는 것 같지만 꼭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시리얼 넘버가 있어야 돼요. 그죠? 정품을 사면, 정품을 사서 제대로 움직이려면 시리얼 넘버가 있고 그 시리얼 넘버를 넣어야 운영체가 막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넘버가 이 프로그램을 움직일 수 있는 열쇠이자 말하자면 하나의 그 생명키와 같은 거예요. 이 오에스가 오에스답게 갈 수 있는.
이게 이걸 보면은 이 율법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거냐면 소프트웨어고 제사장은 그 프로그램이 작동할 수 있도록 시리얼 넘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시스템 전체 제사제도가 이제 돌아가려고 하면 율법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사장의 그 시리얼 넘버가 딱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율법은 있는데 이 제사장들, 제사장들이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리얼 넘버가 완전하지 않은 거예요. 일단 유효기간이 굉장히 짧고요. 열쇠가 되는 이 제사장들이 자체가 온전하지 않아서 본인들도 계속 깨끗하게 해야 돼요. 시리얼 넘버를 계속 다시 받아야 되고 그래야 시스템이 돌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번거롭고 어렵죠. 그래서 레위지파 제사장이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간에서 꼭 필요한데 레위지파 제사장 자체도 본인을 깨끗하게 해야 되고 본인이 새로 계속 그 유효기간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율법이 율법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장들은 자신의 몸을 스스로 깨끗하게 닦는 것을 너무 중요하게 여겨야 되고 그것을, 그것을 아주 중요하게 성경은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일을 하는 제사장, 그 열쇠 역할을 하는 시리얼 넘버 역할을 하는 이 제사장이 제 역할을 안 하는 거예요. 열쇠가 운영체제에 안 맞고 변질돼요. 넘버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운영을 하려고 해도 운영이 안 돼요. 율법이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율법은 그대로 있는데 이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율법이 돌아가질 않아요. 율법이 돌아가질 않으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들이, 길들이 차단되는 거죠. 그 모습의 한 예가 오늘 예레미야서입니다. 여러분들이 본 예레미야서가 그 예인데, 예레미야는 아, 요 그림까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레위지파 제사장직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 이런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 다음 얘기인데, 이 제사장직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게 됐던 한 예로서 예레미야서를 보면 이제 첫 번째 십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예레미야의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셔서 이 성전과 이 성에 대해 이 말을 예언하라고 하셨소. 여러분들은 들, 여러분들이 들은 것은 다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이요. 이제 여러분의 생활을 바꿔 올바른 일을 하도록 하시오. 여러분의 하나님께 여호와께 순종해야 하오. 그러면 여호와께서도 마음을 바꾸셔서 여러분에게 내리셨던 내리려 하셨던 재앙을 거둬들이실 것이요. 지금 이게 누구한테 하는 얘기죠?
성전과 성에 대해서 하는 말이라고 하니까 성전과 성에 대한 것이 건물에 대해서 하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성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얘기예요. 성전에서 누가 활동하죠? 레위지파 제사장직. 성에서는 왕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거고, 사실은 예루, 성, 이스라엘은 성전과 성으로 대표되는 제사장들과 왕으로 대표되는 나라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생활을 바꿔서 올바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대로 제 역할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능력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들, 그 제사장들이 스스로 자정 능력을 상실한 상태인 겁니다. 업데이트가 전혀 안 되고, 그냥 업데이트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아예 망가져 버렸어요. 더럽혀졌어요. 오염이 됐어요. 바이러스를 먹어가지고 그 넘버를 집어넣었다가는 율법 자체가 망가져요. 그렇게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얘기를 듣고 고쳐야 되는데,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백성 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제사장들이 나서서 예레미야를 가두고 죽이려고 해요. 오히려 유다 지도자들하고 모든 백성들이, 여기서 유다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파마다 이렇게 지도자들이 있고 유다 안에서도 족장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가서 말을 해요. 예레미야를 죽여서는 안 된다. 예레미야가 한 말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히려 백성들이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분별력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에 대한 분별력도 없고 그렇게 된 겁니다. 제사장들. 그래서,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 뭐냐면, 예레미야 얘기가 쭉 나오는데 오늘 그 얘기를 오늘 성서전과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예언과 이 현실을 보면 지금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자들의 그 할 일들, 본인들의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걸 지금 고발하고 있는 거죠. 끝난 거예요. 예레미야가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재앙을 내리시겠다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게 끝났다라는 거죠. 왜요? 이걸 거절하니까. 예레미야 얘기를 거절하니까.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예레미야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은 그 유다는 망하죠. 그래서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그래서 성전이 폐허가 되고 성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아주 치욕적인 일들. 그래서 완전히 유다가 망, 망하여지는 대로 가게 돼요. 자, 완전하지 않은 제사장 하에서 운영됐던 제사장 제도. 그래서 그것도 계속 해갔어야 되는데 제사장들이 그 일들도 제대로 하지 못했었던 것이죠.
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뭘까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의미가 없고 이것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이 제사 제도는 더 이상 운영이 가능하지 않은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되니까 뭐가 필요하겠죠? 이제 이것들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십이 절을 보시면, 히브리서 십이 절을 보시면 어 제가 말씀을 어 아마 안 적었을 겁니다. 아, 적, 적었겠군요. 예. 십이 절을 먼저 보시면 제사장 제도가 바뀌어야 한다면 율법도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왔고, 십팔 절에 옛 계명은 악하고 약하고 쓸모가 없으므로 이제 폐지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바로 그것을 보여줬습니다. 제사장직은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되었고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거는 스스로 자기 일을 할 수가 없게 됐으니까 제사장 제도도 바뀌어야 하고 그 안에 율법도 의미가 없게 됐죠. 왜냐하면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이 왔고 제사장직이 잘 돌아갔을 때 율법이 의미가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이제 옛 계명은 약하고 쓸모가 없으므로 폐지가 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선언이 된 것이죠. 그냥 말로만 선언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성전이 파괴가 되었고 그 안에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언약궤가 없어졌어요. 실제로 지금도 없습니다. 나중에 성전을 만들었지만 그건 그냥 모양으로 만든 것이죠. 예배는 드렸지만 예전의 제사제도처럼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할까요? 이제는 옛 계명이 아니라 새 계명이 새롭게 필요한 것이고 그 제사장직을 수행할 다른 제사장이 필요한 건데 그건 이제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 아닌 것입니다. 새로운 제사장이 새로 새로운 제사 제도와 함께 왔어요. 새로운 제사장이 건네준 새로운 제사장 제도 하에서 새 계명이 왔고 우리는 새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제도는요, 이전의 제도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혁신적인 것이다. 이게 이제 히브리서의 말씀이에요. 사실 혁신적이라는 말이 좀 표현도, 표현이 모자라고요. 완전하지 않았던 시스템이 완전하게 된 것이고 더 이상 업그레이드 버전이 필요 없는 완전한 제도라는 거예요. 여기 성경에 보면 완전하다는 말이 나오는데 개역 성경에는 온전하다라고 나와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온전하다라는 것은 더 이상 어떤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결격 사유가 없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모습, 그러니까 온전함 그리고 거룩함 같이 연결해서 쓰는 단어거든요. 그 온전한 제사장, 레위지파의 제사장직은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온전한 제사장이 왔어요. 그 제사장은 멜기세덱의 어, 그 계통에 있는 그런 제사장인데, 여기서 그 멜기세덱 얘기는 조금 제하고 그냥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거죠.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셔서 그분이 새로운 계명을 주셨고, 이스라엘은 그리고 우리는 그 새 계명을 받고 그 새 계명 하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을 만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우리가 지금 그 안에서 살게 됐다는 거죠. 여기에 한 가지 더, 이 제사장 제도는 누가 인증을 하셨냐면 하나님이 인증하셨어요. 레위지파 제사장직은 하나님이 직접 인증하시지 않았는데, 직접 맹세하시지 않았는데, 지금 이것은, 이 제도는 하나님이 보증을 하셨다라는 거죠. 어떻게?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사장직을 그렇게 선언을 하셨다는 거죠. 영원한 하나님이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한 거예요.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죠. 영원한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만이 제사장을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울 수 있는, 있거든요. 그렇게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우셨고, 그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것은 오늘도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살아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만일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에 맞게 그 모습을 달리하려고 하면 영원한 제사장, 오늘도 살아계신 제사장이 그 일을 하실 거예요. 우리 시대에 맞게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계신다는 거죠. 지금도 그렇게 계신다는 겁니다. 자, 이 제도의 가장 우수한 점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사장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전에 있는 제사장직은 이스라엘이 제사장이 제사장직을 잘 수행하도록 준비해야 됐어요. 여러분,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 한 차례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요. 근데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대제사장은 일주일 동안 몸을 정결하게 하고 금식하고 사람들도 접근을 어, 금지시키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서서 준비를 한 다음에 들어가요. 그 들어갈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가요. 혹 자기가 잘 준비가 안 되면 제사장직을 수행하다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바깥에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떨까요? 마음 편하게 기다린다기보다는 약간 긴장하죠. 아니, 많이 긴장할지도 몰라요. 왜요? 혹 대제사장이 제대로 준비가 안 돼서 제사를 드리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죽으면 그러면 그 제사장이 죽은 것 때문에 슬퍼하기도 하지만, 슬프기도 하지만 동시에 대속죄일, 일 년에 한 차례 있는 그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대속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제사장이 잘 준비가 돼야 될 텐데, 이 걱정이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이 새롭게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대제사장이 오셨어요. 그걸 하나님이 보증하세요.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유일한 제사장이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를 대신하여 대속하려고 오시면 다 받아주신다라는 거죠. 죽을 일이 없어요. 다시. 이미 죽으셨다가 예수님이 사, 하나님이 살리셨단 말이에요. 그런 영원한 대제사장이 서 있으니까 우리 이스라엘은, 우리 사람들은 제사장이 어떻게 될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죠. 할 건 뭐죠? 그냥 제사장을 의지해서 나의 죄와 나의 문제를 갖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온전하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그분의 활동이 완벽해서 불안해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어요. 제사장의 이름으로 곧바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고 그 안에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고 새롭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음의 두려움이 없고 영원한 절망에서 벗어나고 영원한 생명과 회복과 부활만 꿈꿀 수 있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상응하는 대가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이 상응하는 대가를 바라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기도 해요. 그런데 이것은 실로 엄청난 선물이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늘 지금도 당신의 자리를 완벽하게 지키고 계세요. 그 성소를 지키고 계시면서 우리가 올 때마다 밤이나 낮이나 그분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제사장으로 세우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만 하면 그건 주문이라서가 아니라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냥 살아계시고 그 일을 하시기 위한 분으로 로봇처럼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준비가 됐고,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담대하게 나아가며 위로를 받으러 나아가며, 근데 그 위로를 받으러 나아갈 때 불안함이 없고, 또한 이것이 이루어지지 못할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절망 가운데서 영원한 절망으로 빠질까 걱정할 것이 없는 소망과 생명과 회복과 부활을 믿으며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이 한 문장 한 문장 하나하나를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것을 감히 가질 수 있는 자로 이 땅, 이 땅에서부터 살아갈 수 있는 존재, 생명이 있는 존재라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게다가 이 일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보증을 서시고 당신의 이름으로 맹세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셨어요. 하나님이 사실 누구 이름을 걸고 맹세하겠어요? 당신을 걸고 맹세하신다. 그렇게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 보증하신 것을 누가 그것을 방해하거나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 은혜가 너무 커서, 너무 크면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는 너무 커서 은혜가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요. 은혜 가운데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죠, 은혜가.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오늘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너무나도 큰 특권을 받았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특권을 알아보지 못하고 이 놀라운 특권을 활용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죠. 그래서 간구해야 될 대상을 찾지 않고 그저 혼자 고민을 하고 안 될 일들을 생각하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걱정하고 염려하고, 게다가 예수님이 아닌 또 다른 제사장을 중간에 세워두려고 해요. 이미 다른 제사장이 필요 없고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되는데, 다른 걸 자꾸 의지하고 다른 영적인 것을 의지하기도 하고, 대신 기도해 줄 사람, 대신 말씀을 자신에게 전해줄 사람을 찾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기도도 부탁하고 다른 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들을 기대하면서 정작 본인이 주님 앞에 나아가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일들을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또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을 갖는 것을 안심해 하기 때문에 자꾸 보이는 사람, 보이는 어떤 것, 우리의 생각에서 이해될 만한, 의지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려고 하고, 가시적으로 보이는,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자꾸 경험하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진단 말이에요.
미국의 한 목사님이 프랑스 시골 작은 마을 교회로 얼마간 어, 그 목회로 섬기러 간 적이 있다고 해요. 그곳에서 가톨릭 신부를 만나서 이제 친구가 됐어요. 어느 날 이 신부가 이 목사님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왜 개신교인들은 성자에게 의지해서 기도하지 않는가? 성자, 성자들에게 의지해서 왜 기도하지 않는가? 너무 좋은데. 이제 그, 그분이 프랑스 신부니까 프랑스 대통령을 만나려고 할 때 정부 각료 중에서 잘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통해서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간단한 일을 하지 않는가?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그 물음에 목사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 대통령의 아들이라고 해보, 해보자. 아침에 눈을 뜨고 대통령인 아버지에게 아침 인사를 하고 함께 식사하고 저녁에도 인사를 하고 잠자리에 드는데 언제든 아버지에게 말할 수 있는데 만약 정부 각료 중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아버지를 만나게 해달라고 해서 약속을 잡고 아버지와 만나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네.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지. 여러분, 이 비슷한 예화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 금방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대목들이죠. 우리는 그냥 이 시스템을, 좋은 시스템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우린 주인공이 되었고 이 시스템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어떠한 과정과 어떠한 것을 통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날 수 있는 자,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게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은혜인지 모를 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계속 모르는 거는 그건 어리석은 거라는 거죠. 때로는 잊어버릴 수도 있으나 지금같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의 필요가 있어야 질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것은 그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고 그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한다면 아버지께 나아가죠. 오늘 히브리서 말씀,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이야기를 하십니다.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어떻게 대제사장이 됐는지 그 과정을 설명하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서 계시니 언제든지 너희들은 나에게 와라. 어느 때든지 와라. 편하게 와라.
내가 너를 위하여 간구하고 너를 위하여 이미 모든 것을 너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복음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제사제도만 바뀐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고 새로운 관계 가운데 살도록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특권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도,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도 이 특권을 가진 자로 나아가세요. 영원한 제사장이신 나의 예수님 앞에 얼마나 든든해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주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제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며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실 거예요. 이 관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이 관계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앞에 엎드리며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특권과 이 신분의 회복과 기쁨과 감격을 이 시간 알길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제사장이십니다. 인정하시며 나아가십시다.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